자, 십구 번은 좀 어려운 거예요. 산술기하에서. 뭐가 어렵냐면 봐봐요. 보통 산술기하 쓰면 이걸 A로 보고 이걸 B로 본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얘는 그렇게 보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봐. 만약에 그렇게 봐버리면 A 마이너스 크거나 같다 이 루트에 사 엑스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하면 보통은 산술기하 써서 이 분모하고 분자가 없어져야만 어때요? 이 루트 밖으로 뭔가 숫자가 나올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얘는 x 자체가 안 없어지니까 뭐가 최소값인지 말할 수가 없는 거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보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x로 돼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없어지려면 요 분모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면 요 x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일 형태가 있어야만 지워지겠지, 그지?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이렇게 바꿔야 돼요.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니까 사에다가 그 옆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반드시 써야 돼, 이렇게. 그러면 이거 전개해봐. 사 엑스 여기 있어, 없어? 있죠? 근데 이렇게 전개하면 뭐야? 마이너스 사죠? 여기 마이너스 사가 없잖아요. 그럼 이 마이너스 사가 없어져야지, 있으면 안 되잖아.
플러스 사.
그러니까 여기다 플러스 사를 이렇게 해놓으면 얘가 이거하고 똑같다고, 이거. 이거하고 똑같다고요. 이해됐나요? 자, 얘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면 얘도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일로 써주고 사 엑스 마이너스 사 하면 마이너스 사가 갑자기 없었는데 있은 거니까 플러스 사를 써주면 없어지잖아. 그죠? 그래서 요거를 A로 보고 요걸 B로 보라고요. 알았죠? 그럼 산술기하를 어떻게 쓸 수 있어요? 크거나 같다 이 루트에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요. 봐. 사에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곱하고 여기는 그냥 사를 더한 거니까 똑같이 양쪽에 사를 더해주면 원래 없었던 거니까 여기에 산술기하 썼고 사가 있으니까 여기다 사만 더해주면 되죠. 이해됐나요? 다시 한번 이걸 A로 보고 이걸 B로 보면 이 A와 B를 가지고 이 루트 에이비 이렇게 해서 산술기하를 쓰고 이거에 대한 최소값이니까 여기다 사를 더했으니까 여기도 그대로 사를 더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거잖아. 그죠? 얘는 그럼 정리해봐. 이거 지워져 안 지워져 이렇게.
죄송해요.
그럼 루트 사는 뭘로 나와? 이로 나오죠. 이 곱하기 이는 사에다 사 더하면 얘가 팔인 거예요.
사, 팔,
그럼 자, 얘가 팔보다 크거나 같다. 최소값 얼마야? 최소값 얼마예요?
팔.
팔이다 이 말이에요. 자, 핵심 다시 한번. 핵심이 뭐라고요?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없어요.
예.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는 걸로 써주면 갑자기 사 엑스 마이너스 사가 있으니까 플러스 사를 써서 이거하고 같게 이렇게 만들어줘서 이걸 A로 보고 이걸 B로 봐서 산술기하를 쓰고 여기가 사를 그대로 더한 거니까 똑같이 사를 더해주면 된다. 그래서 약분하면 이 숫자 계산하면 팔이 나오니까 얘는 얘가 이건데 얘는 팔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최소값 팔! 이렇게 하면 된다고. 됐어요? 해보세요.